185편 여호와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에고의 포이된 자로 돌아오게 하셨으며, 주의 백성의 제약을 사하시고 저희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셀라, 주의 모든 분노를 얻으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항아하신 주의 분노를 그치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놓아시며 대대에 발분하시겠나이까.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으로 주의를 기뻐하시, 기뻐하게 하시 아니하시겠나이까 여호와의 주행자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말하실 말씀을 들으니 대적의 백성 그 성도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저는 희 다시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이에 예 영광이 우리 땅의 과학이다. 9. 공유와 진리가 같이 만나고 우리와 합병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주는 땅에서 부산하고 우리는 하늘에서 화감하였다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에 그 산물을 내리로다. 우리가 주의 앞에 앞서 행하며 주의 종적으로 길을 삼을 이로다 시편 86편 여호와여 나는 공구하고 공핍하오니 길을 기울여 내게 응답하소서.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전하소서. 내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 주여 내를 구미로 여기소서. 내가 종을 죽게 부르신 나이다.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니 주여 내용을 깊게 하소서 주는 선하사 사유하기를 즐기시며 주께 부르짖는 자에게 인자함이 후아시미니이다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주여 신들 중에 주와 같은 자 없어오며 주의 행사와 같음도 없 없나, 없나이다. 주여 주의 지으신 모든 열방에 와서 앞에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의 영화를 돌리리다 대저 주는 강대하자 기사를 행하시오니 주만 하나님이시니이다 여호와의 주의 두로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영토로 주의 이름의 영화를 돌이 오리. 이이는 네, 내게 행하신 주의 인자가 그 산의 영혼을 깊은 음부에서 건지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이여 그만한 자가 일어나 나를 치고 강포한 자의 무리가 내 영혼을 찾아싸우며 내 혼을 찾아싸우며 자기 앞에 주를 두지 아니하였나이다. 그러나 주여 주는 궁이를 여기시며 은혜를 베푸시며 노하귀를 더디하시며 인자와 진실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시오니 내게로 돌이키사 내를 궁이를 여기시소서 주의 종에게 힘을 주시고 주의 여정의 아들을 구원하소서, 은총의 표징을 내게 보이소서. 그러면 나를 미워하는 저희를 보고 부끄러워하오리니 여호와여 주는 나를 돕고 위로하심이니이다. 편 87편 그 기시가 성산에 있음이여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셀라. 내가라 아까 바벨론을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보라 블레스가 들어와 그 수여 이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시온에 대하여말하기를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 난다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리로다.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셀라. 노래하는 자가 춤추는 자는. 노래하는 자와 춤추는 자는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내게 있다 하리로다. 10편 88편. 여호와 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의하로. 주의 앞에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로 주의 앞에 달하게 하시며 주의 길을. 나의 부르짖음에 기울이소서. 대전나의 영혼에 곤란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음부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인정되고 힘이 없는 사람과 같으며 사망자 중에 던지운바 되었으며 살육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은 이이다. 주께서 저희를 다시 기억지 아니하시리니 기억지 아니하시니 저희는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 어두운과 음침한데 두셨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 시고 주의 모든 파도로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나를 아는 자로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로 저희에게 가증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인하여 내 눈이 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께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주께서 사망한 자에게 기사를 보이시겠나이까? 유언이 일어나 주를 찬송하리니까 셀라 주의 인자심을 무덤에서 주의 성실하심을 연만 중에 선포할 수있으리까 흑암 중에서 주의 기사와 이스매 땅에서 주의 의를 알수있으리까 여호와여 오직 죽게 내가 부르짖었사오니 아침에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달하리이다 여호와여 어찌하여 나의 영혼을 버리시나 버리 어찌하여 주의 얼굴을 내게 숨기시나이까 내가 소식부터 곤란을 당하여 죽게 되었사오며 주의 두렵게 하심을 당할 때항망하였나이다 주의 진노가 내게 넘치고 주의 두렵게 하심이 나를 끌었나이다. 이런 일이 물같이 종일 나를 메우며, 애우며 함께 나를 들렀나이다. 들렀나이다. 주께서 나의 사랑하는 자와 친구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며, 나의 아는 자를 흑암에 두셨나이다. 10편 89편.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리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히 알게 하리이다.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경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나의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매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내 자손을 영원히 경고히하며, 내 위를 대대히 세우리라 하였다 하셨나이다.셀라.여호와의 주의 기사를 하늘이 찬양할 것이오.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의 해중에서 찬양하리이다. 대저 공창에서 능이 여와 비교할 자 누구며, 건너 있는 자 중에 여와 같은 자 누구리일까? 하나님은 거룩한 자의 해중에서 심히 엄미하시오며 돌려 있는, 둘러 있는 모든 자 위에 더욱 두려워할 자신이다. 여와 호 만군의 하나님이여, 주와 같이 능한 자 누구리일까? 여와의 호 주의 성실하심이 주를 둘렀나이다. 주께서 바다의 흥용함을 다스리시며 그 파도가 일어날 때 평정케 하시나이다. 주께서 라합을 살력당한 자같이 파자하시고 주의 원수를 주의 능력의 팔로 흩으셨나이다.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고전이 충만한 것을 주께서 간, 건설하셨나이다. 남북을 주께서 창조하셨으니 다벌과 여러몬이 주의 이름을 인하여 즐거워하나이다. 주의 팔에 능력이 있어오며 주의 손은 강하고 주의 오른손은 높으시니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를 앞서 행하나이다. 즐거운 술을 아는 백성을 일곡한 자라 여호와여 저희가 주의 얼굴빛에 다니며 종음을 주의 이름으로 기뻐하며 주의 의로 인하여 높아지오니 주는 저희 힘에 영광이 시민이라 우리 뿌리 주의 온충으로 높아지오리니 우리 방패는 여호와께 속하였고 우리 왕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에게 속하였음이니이다 주께서 이상 중의 주의 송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돕는 힘을 능력 있는 자에게 더하여 백성 중에 택한 자를 높였을 되 내가 내종 다윗을 찾아 나의 거룩한 기름으로 부었도다 내 손이 저와 함께하여 경고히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저에게서 강탈치 못하며 악한 자가 저를 공격해 못하리로다. 내가 저의 앞에서 그 대적을 박멸하며 저를 향하는 자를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저와 함께 하리니 내 이름을 이날 그뿌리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그 손을 바다 위에 세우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세우리니 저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바이시라 하시로다. 하리로다. 내가 또저로 장자를 심고 세계 여랑의 으뜸이 되게 하며 저를 위하여 나의 인자하심을 인자함을 영구히 시키고 저로 더불어 한 나의 언약을 굳게 세우며 또그 후손을 영구케 하여 그 위를 하늘의 날과 같게 하리로다 만일 그 자손이 내 법을 버리며 내 규례대로 행치 아니하며 내 율례를 파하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며 내가 집단이로 저희 본가를 다스리며, 최초로 저희 제약을 징채하리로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도 패하지아니하며내 언약을 피하지, 파하지 아니하며내 입술에서 낸 것도 변치 아니하리로다 내가 나의 거룩함으로 한번 맹사하였은 줄 다이색의 거짓을 아니할 것이라, 그 우선이 장구하고 그 위는 해같이 내 앞에, 무상 있으면도 공청의 확실한 증인, 증인달 같이 영원히 경고케 되리라 하셨도다. 삼라. 그러하 주께서 주의 기름부음 받은 자를 놓아서 몰리쳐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화하사 그 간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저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보장을 훼파하셨으므로 길로 지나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 이웃에게 욕을 당한 아이다. 주께서 저희 대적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저희 모든 원수로 기쁘게 하셨으며 저희 칼날을 둔하게 하사 저로 전장에 서지 못하게 하셨으며 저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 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 소년의 나를 단축해 하시고 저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셀라. 여와여 언제까지니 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 이까 주의 누가 언제까지 불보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대가 얼마나 단축한 단축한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인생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그 영혼을 운부에건세에서건질이까 셀라 주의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게 망사진 하이현 <laughs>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의 받은 해방을 기억하소서 유력한 모든 민족의 해방에 내 품에 있사오니, 여와여 이 해방은 주의 원수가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해방한 것이로서이다. 여와를 영원히 찬송할 지어다. 아멘, 아멘. 1편 90편. 주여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셨나이다. 산이 생기기 전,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기 전, 곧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주께서 사랑을 티끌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하시기를 너희 인생들은 돌아가라 하셨사오니 주의 목전에는 천년이 지나간 오제 같으며 밤의 한경정 같을 뿐이니 뿐인 이니이다. 주께서 저희를 홍수처럼 쓸어가시나이다. 저희는 잠깐 자는 것 같으며 아침에 돕는 풀 같은 이이다. 푸른 아침에 꽃이 피어 자라다가 저녁에는 뱀바되와 마른 아이다. 우리는 주의 노예에 소멸되어 주의 분내심에놀란아이다 주께서 우리의 죄악을 주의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사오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분노 중에 지나가며 우리의 평생이 일시간에 다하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누가 주의 노예의 능력을 알면 누가 주의를 두려워하여야 할 대로 주의 진노를 알리이까 우리에게 우리날 개수함을 가르치사. 주의 마음을 얻게 하소서. 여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도를 궁리를 여기소서. 아침에 주의 인자로 우리를 만족해하사. 우리 평생에 즐겁고 기쁘게 하소서. 우리를 궁극해 하신 날수대로와 우리의 화를 당한 연수대로 기쁘게 하소서. 주의 행사를 주의 종들에게 나타내시며 주의 영광을 저희 자손에게 나타내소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에게 임하게 하사 우리 손의 행사를 우리에게 경고케 하소서 우리 손의 행사를 경고케 하소서 아멘.